안녕하세요. 아인스의 데일리 피규어 뉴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미나토 아쿠아 아쿠아색 슈퍼 드림 버전입니다. 가격은 27,500엔, 사이즈는 7분의 1 스케일 약 24cm입니다. 홀로라이브의 버추얼 메이드 미나토 아쿠아를 7분의 1 스케일로 피규어화했습니다. 프린세스 드레스를 이미지로 한 퍼스트 솔로 라이브 아쿠아색 슈퍼 드림의 화려한 의상을 훌륭하게 입체화했다고 하고요. 천진난만한 미소에 춤추는 핑크빛 머리와 휘날리는 드레스가 생동감 넘치는 조형으로 섬세한 장식도 충실하게 재현했다고 합니다. 홀로라이브 미나토 아쿠아의 라이브 의상 피규어 상품입니다. 상당히 화려한 드레스의 조형과 컬러링의 구성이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네요. 화려함이 극대화된 아쿠아 피규어로서 만족도 자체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로이드 포저입니다. 가격은 4,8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7cm입니다. 스파이 패밀리에서 민환 첩보원 황혼인 로이드 포저가 등장합니다. 극중 나오는 말끔한 슈트 모습의 로이드 포저 상품입니다. 팝업 퍼레이드인 만큼 가성비 형태로 말끔한 조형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세이버 카츠시카 호쿠사이입니다. 가격은 29,800엔, 사이즈는 7분의 1 스케일 약 24cm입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서 세이버 클래스의 서번트 카츠시카 호쿠사이를 스케일 피규어화했습니다. 대담한 수영복 모습이 빛나는 균일한 바디에 저명한 화공의 작품을 생각나게 하는 원단을 몸에 두르고 유명한 거무도 깜짝 놀랄만한 4번도를 내건 자신만만한 모습을 정교하고 매력적으로 재현했다고 합니다. 여름 이벤트의 수영복 호쿠사이를 스케일 피규어로 상품화했습니다. 수영복 자체는 심플한 비키니 스타일이지만 몸에 두른 화려한 의상을 착실하게 구현한 모습입니다. 호쿠사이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일본도 네자루의 구성 및 각종 장식 요소도 착실하게 재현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다음은 맥스팩토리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오오조라 스바루입니다. 가격은 5,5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7.5cm입니다. 홀로라이브 2기생의 동아리 활동 매니저 오오조라 스바루가 등장했습니다. 속속들이 발매되고 있는 홀로라이브 팝업 퍼레이드 상품이네요. 일러스트 기반의 외형을 착실하게 잘 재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만 가격이 일반 상품들보다 비싼 5,500엔이라는 점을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맥스팩토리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세이버 모드레드입니다. 가격은 4,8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7cm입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서 정뢰를 휘날리는 반역의 기사 세이버 모드레드가 팝업 퍼레이드에 등장했습니다. 뻔뻔한 미소를 지으며 이쪽을 바라보는 힘찬 모습으로 입체화했다고 합니다. 이 모드레드 하면 떠올리기 쉬운 표정과 포인트인 재림 모습으로 상품화했습니다. 갑주 버전이 아닌데 무기도 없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상품 볼륨은 매우 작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하츠네 미쿠 15주년 버전입니다.
가격은 9,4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0cm입니다. 2022년 8월 31일 15주년을 맞는 하츠네 미쿠가 15주년을 기념해 귀여운 딸기를 모티브로 한 디자인으로 등장합니다. 일러스트레이터 모리쿠라 NC의 피규어용 신작 비주얼을 바탕으로 넨도로이드화 했다고 하고요. 교환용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딸기 모티브의 포크, 베이스도 되는 디저트 플레이트, 맛있어 보이는 마카롱이 부속되는 호화 사양이라고 하고요. 딸기와 프릴로 꾸며진 화려한 의상과 입체적인 twintail 등 세세한 부분까지 볼거리 가득하다고 합니다. 상품에는 모리쿠라 NC의 신작 비주얼을 사용한 아크릴 스탠드도 포함된다라고 합니다. 15주년을 맞이한 하츠네 미쿠의 넨도로이드 상품입니다. 딸기 모티브에 맞춰 색감이나 각종 장식들도 귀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베이스가 접시 형태라는 점이 매우 특이하게 느껴지네요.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코브라입니다. 가격은 4,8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8cm입니다. 특이하게도 이 상품은 상품 페이지에 캐릭터 관련 언급이 하나도 없습니다. 일단 살펴보면 우주의 적 코브라의 주인공 코브라가 사이코건을 높게 들고 서있는 포즈로 상품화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인상은 2010년 TV 애니메이션 모습을 바탕으로 한 것 같네요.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레이디입니다. 가격은 4,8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8cm입니다. 앞서 코브라와 마찬가지로 상품 페이지에서 언급이 없습니다. 일단 코브라의 파트너 레이디의 상품화고요. 독특한 색감과 조형미가 이 상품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상 오늘 준비한 상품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들 중에서 인상 깊은 상품을 고르자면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미나토 아쿠아, 아쿠아색 슈퍼 드림 버전을 고르고 싶네요. 상당히 화려한 드레스 복장으로 상품화가 된 아쿠아로 기존 상품들에 비하면 확실히 화려함과 멋진 무대 연출 형태가 눈에 띄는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상의 조형이나 디테일적인 요소들도 볼만한 상품이며 컬러 역시 매우 화려하게 구성되어 있다 보니 전시하면 시선을 끌 상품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복장과 다른 화려한 드레스 복장이 전해주는 분위기의 느낌이 색다른 상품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오늘 준비한 상품들 중에서 무엇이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데일리 피규어 뉴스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발매 소식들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